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어김없이 산에를 왔습니다. 예, 지금 송이가 조금씩 이렇게 송이가 이렇게 올라오는 추세입니다. 요거 이런 건 채취하면 요만해 가지고 채취하면 안 됩니다. 이거 송이입니다. 송이. 예, 송이버섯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지금 우리 한반도 지역에 산산이 오고 있습니다. 산산 태풍에 의해서 비가 왔는데요. 비가 좀 많이 왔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산에만 이렇게 오고 있고요. 아까 저기 내려오다 보니까 깨꼬리 버섯하고 또 쌀이 버섯하고 이런 오이꽃 버섯하고 또 이런 버섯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보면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여름송이는 아직까지 9월 10일까지는 백로, 원래 이제 송이버섯 채취 시기가 백로 전후 이렇게 이야기 하잖아요. 근데 올해 그 2024년 8월 달에 비가 너무 많이 안 왔습니다. 한반도 지역에 비가 안 오고 열대야가 좀 많이 왔고요. 지금도 시내 곳곳에는 24도에서 25도까지 막 올라갑니다. 근데 이제 이곳은 지금 기온이 22도, 23도까지 뚝 떨어졌어요. 시내하고 여기하고 기온차가 뭐 한 산하고 4, 5도 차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이러다가 보면 이 땅속 온도가 18도 내외에 되면은 곧 송이버섯이 나오는 것입니다. 예. 현재 이렇게 산행을 했는데요. 지금도 비가 많이 내리는 곳도 있고, 산마다 이제 이렇게 안개가 곁에 껴가지고 앞이 안 보이는 데도 있습니다. 이제 이거는 지금 오늘 산산이 지금 오고 있잖아요. 산산이 오는 중에 혹시나 하고 산행을 해봅니다. 이제 솔잎이 이렇게 쫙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는 곳이 땅 속에서 이렇게 송이가 올라오는 확률일 수 있어요. 이런 거는 흡이면 안 됩니다. 이제 좀 더 이렇게 크게 두었다가 며칠 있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9월 이렇게 되면 백로 지나고 이렇게 하면 송이버섯이 보일 것 같습니다. 그런대로 이렇게 지금 산이 촉촉하게 젖어 있고요. 바위도 이렇게 매우 미끄럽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산에 보면 이렇게 저런 산에 보면 뽀얗게 지금 안개가 꼈잖아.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간혹 이제 산에서 소리 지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산에 오신 거죠. 산에서 길을 잊어버렸는지. 여기 지금 제가 오늘은 반팔을 입고 왔는데, 이번 주 지나면 반팔 못 입을 것 같습니다. 산에 올 때는 꼭 긴팔을 입고 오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자, 보세요. 늘 말씀드립니다. 송이버섯 산행, 맞던 곳을 3일에서 4일에 한 번씩 꼭 와서 체크를 해야 되는 겁니다. 뭐 송이 한두 개 있으면 정상적으로 올라온 송이는 채취하시고요. 예, 그리고 또 올라오는 녀석들은 채취하지 마십시오. 송이가 이제 앞으로 이렇게 보시면, 예, 보세요. 여기 이런데 이렇게 올라오는 게 여기 많은 송이입니다. 예, 지금 관리 차원에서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소나무 이렇게 있으면 이런 거 다 송이에요. 지금 채취하면 안 됩니다. 다 이렇게 키워서 해야죠. 예. 자, 보세요. 이렇게 막 올라와 있는 거, 이런 거 다 송입니다. 예. 며칠 있으면 여기 송이가 향기가 확 날 겁니다. 지금도 버섯 향기가 팍팍 나고 있습니다. 예. 이거 보세요. 여기 저기가 올라온 길입니다. 제가 여기 올라온 길에서 얼마 안 됐어요. 왜냐면 왔다 갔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온 겁니다. 지금 불과 올라온 지 한 4분 5분 됐습니다. 그렇게 올라왔는데 땀이 흠뻑 젖어 있어요. 예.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지금 저쪽에서 왔으니까, 예, 이거는 이쪽 산 저 위에까지는 이따가 보는 겁니다. 여기까지 왔잖아요. 여기까지 온 데는 이제 왔으니까 여기를 이렇게 키 작은 활엽수 나무 있잖아요. 이런 거 창끝나무 이런 거 꺾어주세요. 꺾어주면 잘 큽니다. 이렇게 꺾어서 여기 온 곳은 제가 이렇게 항상 표시를 이렇게 해라 그랬잖아요. 표시를 해놓고 이쪽에는 지금 보고 올라온 거예요. 이쪽은 안 본 겁니다. 이쪽은 지금 이 화면 보시는 데는 안 본 거기 때문에 이따가 저쪽에 다 보고 또 보면 되는 겁니다. 이제 제가 살펴본 곳을 가는 거예요. 가면 그냥 살펴본 대로 그냥 가지 마시고 우쪽으로 1m, 2m 이렇게 올라가시면 여기 지금 이제 여기는 지금 바위하고 지금 경사져서 길이 없는데 이 왔던 곳을 지나치면 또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면 내려가면, 예, 여기 보세요. 지금 앞에 여기 가는 길도 있고 여기 가는 길 있잖아요. 그럼 이런 데가 지금 다 송이밭이에요. 여 밑에도 다 송이밭이고. 그러면 여기 가서 여기 다시 가는 겁니다. 다시 가면 여기 또 이렇게 길 있잖아요. 여기도 길이 있는데 여기 길 있잖아요. 이 길로 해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런데 여기도 송이밭이고, 예, 이렇게 보면서 올라가는 겁니다. 예, 왔다 갔다 좌측으로 갔다 우측으로 갔다 하는 겁니다. 예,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살짝 이렇게 보는 겁니다. 예, 바람이 찹니다. 예. 태풍 이름도 산입니다. 산. 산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산이 올라와 태풍이 이제 지나치면 아마 전 지역에 송이버섯 물결이 불 겁니다. 지금 여름 내내 한 송이, 두 송이 핀 거 이렇게 채취하고 했는데요. 이제는 9월달 지나면 한번 보십시오. 줄송이로 아마 보여드릴 겁니다. 제가 줄송이로. 예. 3일에 한 번씩 여러분과 꼭 약속드리고요. 예, 이렇게 하겠습니다. 거기 송이밭이 어느 지역이에요? 이런 거는 묻지 마십시오. 그런 면은 참 곤란한 면이 좀 있어요. 그걸 제가 개인적으로 개방은 하고 싶은데 개방하면 여기 난리 납니다. 가만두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산은 계속 송이를 채취하기 전에 송이버섯 채취하는 것부터 배워야 되는 겁니다. 송이버섯을 이런 곳에서 이렇게 송이를 하나 이렇게 보잖아요. 이게 송이다 하고 하면, 이거 송이다 하고 하면 보면, 송이만 이렇게 딱 나무까지 이런 송이 밑둥을 탁 꾹 찔러 가지고 송이만 채취하시면 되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그렇지 않아요. 욕심 있잖아요. 욕심. 욕심이 있어 가지고 송이버섯을 채취할 적에 그 옆에 또 있을까 하고 손으로 그냥 막 눌러요. 눌러. 이렇게 송이가 있으면 싹 누르고 송이만 딱 채취해야 되는데 또 그냥 이 솔잎을 다 긁어버려요. 하나밖에 없는데. 그러면은 이 산에는, 이 일대는 송이 포자가 다 죽어버려 가지고 송이가 안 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데 이제 바위 이렇게 만나잖아요. 이런데 비가 오면은 엄청 미끄러져요. 미끄러지면 저기 몇십 미터 낭떠러지 떨어지는 겁니다. 절대 이런 데는 아무리 자기가 산을 잘 타고 해도 꼭 삼가하십시오. 네, 그래서 이제 저 바위가 있으니까 못 올라가고, 이렇게 내려갈 적에도 그 비가 온 날 또 나무가지 위에나 바위 같은데, 비가 왔기 때문에 이 야생 독사들이 바위 주변에서 몸을 말릴 수 있어요. 나무 근처에서 몸을 말릴 수 있어요. 그때 지나가다가 바위 같은데 이렇게 경사가 졌으니까 이런데 이렇게 집 보면 주위에 뱀이 있는지 없는지 잘 확인하시고 내려가셔야 됩니다. 큰일 납니다. 독사한테 쏘이면 독이 있어가지고 큰일 납니다. 이런데 보면 또 그냥 잘 내려가야 돼요. 벌집 그냥 햇빛 들어오고 막 이렇게 했는데 왕벌 있잖아요. 왕벌. 아, 벌도 여러 가지 벌이 있지만, 예, 벌도 그냥 뭐냐, 그 냄새만 맡으면 오는데 벌도 조심하시고 여러 가지 안전사고가 있고요. 이렇게 내려가는 그 경사진 곳에 이렇게 썩은 나무 이런 거, 썩은 나무 이렇게 딱 잡으면 이렇게 뚝 부러지면 이게 떨어져 나가서 큰일 나는 거예요. 그래서 잘 부러지지 않는 나무, 그런 나무를 꼭 이렇게 잡으시고, 이런 나무 굵은 거 이런 거라도 잡으시고 뒤꿈치에다가 발을 힘을 꾹 주면서 내려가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참나무도 썩은 나무는 잡으면 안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천천히 내려가시고, 또 내려가시면 수십 년 동안 위에 뭐 선배님들이 그 송이 버섯을 채취하기 위해서 왔다 갔다 한 그런 길이 나타납니다. 그런 길로 다니면서 송이를 채취하는 겁니다. 예, 송이산에 가보면 쌀이버섯이 막 우리 머리통만한 게 있잖아요. 그 송이 채취하는 사람들은 그런 버섯 절대 안 땁니다. 안 건들죠. 예, 그러면 이 송이산을 관리하기 위해서 그 쌀이버섯이 없어졌다 그러면 사람이 들어왔었구나, 이렇게 해서 또 관리 차원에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예, 그런 염려해 두시고요. 늘 안산이 최고입니다, 여러분. 오늘같이 이렇게 제가 어제 그저께 3일 전에도 여기를 왔다 갔는데 송이가 이제 올라온 게 한두 개 이렇게 보였고요. 작은 사이즈가 송이가 보였습니다. 오늘 왔는데 송이가 더 크고 있어요. 그런 송이도 채취할 줄 알아야지만이 송이 박사가 되는 겁니다. 제가 이 방송을 하면서 그 송이가 어디에서 나고, 송이버섯은 어디에서 나고, 어떻게 자라고, 송이산은 어떤 데 어느 산에서 있는가 하는 거를 여러분께 가르쳐 드리는 거잖아요. 송이산을 지역에서 가실 적에는 그렇게 높은 산을 가면 안 돼요. 송이는 얕은 산에 있어요. 그 산이 1000m라 그러면 20m, 30m 밑으로 다 송이가 다 자생하고 나는 겁니다. 예. 너무 높은 산에는 올라가지 마십시오. 위험하기도 하고, 그 높은 데 가봐야 진짜 고생만 엄청 하죠. 그리고 송이버섯을 채취할 적에 지금 보시면은 지금 여기는 이 부분은 나뭇잎이 많잖아요. 이 활엽수가 많은 데는 소나무가 있고 그러면 대개 송이가 굵어요. 굵고 땅송이가 올라올 확률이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송이는 많이 나진 않아요. 그러면은 송이가 많이 난 데를 가려면 이렇게 활엽수가 이런데 침엽수가 7 정도 되고 활엽수가 3 정도 되는 산을 찾으면서 가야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주로 송이버섯은 가을 송이는 추분 추석에 가을 송이가 나고요. 또 그 여름 송이는 음력 6월, 7월에 나는 고장이 있는데 대개 뭐 그냥 여름 송이는 8월 15일 광복절부터 이후로 해서 이렇게 9월 10일까지 형성되는 것을 여름송이라고 합니다. 저는. 그래서 다른 지역에서 뭐 5월 달에도 채취했다, 6월 달에도 채취했다. 그 뜨거운데 송이가 나온다는 것이 참 믿기지도 않고 믿고 싶지도 않습니다. 예, 여러분, 자, 보세요. 저기 먹구름이 또 와서 이제 지금 이 시간은 이제 하산하려고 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이제 점점 갈수록 이 나뭇잎도 이렇게 붉어지고요. 예, 바람도 시원하게 많이 붑니다. 여기 보세요. 이게 바람 살랑살랑 불죠. 여기 나뭇잎이 이렇게 변화가고 있습니다. 그때 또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